8년 정도 엔터테인먼트 업계라던가 현재는 한국 OTT 업계에서 일본 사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여러 콘텐츠 관련 업계를 경험하게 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확신을 찾았고 그리고 커리어를 쌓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오야마가쿠인 대학교 국제정치학과를 졸업한 김미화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일본 소설, 영화, 드라마 관련한 콘텐츠를 너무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일본어 공부를 하게 되었고 제가 어렸을 때 당시에 일본 국제 정치라던가 국제 뉴스 그리고 사회 이슈 관련해가지고 관심이 많았어서 자연스럽게 일본 국제정치학과로 유명한 아오야마가쿠인 대학교로 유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졸업 이후에는 약 8년 정도 일본에서 사회생활을 하였었고 특히 엔터테인먼트 업계라던가 여러 홍보 관련한 업무를 진행했었습니다. 현재는 한국 OTT 업계에서 일본 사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일본 교육 관련해서도 프리랜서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일본어를 굉장히 잘하는 줄 알았었는데 막상 수업에 들어가서 교수님들의 수업을 들어보니까 일본어가 많이 들리지 않았던 경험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어려움을 좀 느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녹음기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각 교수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수업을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수업 시간에는 수업을 집중적으로 듣고 집에 돌아가서는 녹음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학습 병행도 되고 복습도 하면서 일본어 능력의 향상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는 특히 캠퍼스가 예쁘기로 유명한데요. 시부야에서도 약 10분 정도 걸으면 바로 캠퍼스가 나오기도 하고 가까운 역으로는 또 오모테산도가 있어서 오모테산도 도리라는 명품 거리라던가 시부야라던가 일본에서 유명한 곳들을 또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놓여 있는 캠퍼스입니다. 일본에서는 3학년 후기부터 이제 취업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당시에 저는 그때 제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좀 명확하지 않았어서 많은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신졸자들을 위한 취업 세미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 세미나들을 다니면서 좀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어떤 회사를 가고 싶은지 방향성을 좀 탐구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처음에는 홍보 관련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담당하는 동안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게 되었고 그 이후로는 콘텐츠 관련 업계에서 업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엔터테인먼트 업계라던가 여러 콘텐츠 관련 업계를 경험하게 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확신을 찾았고 그리고 커리어를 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총 12년간의 일본 생활을 정리하고 2021년에 한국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리고 지금 한국 기업에서 업무를 진행하면서 일본 기업과 어떤 점이 다른지 생각해 보았을 때 일본은 여전히 아날로그 방식의 업무 방식을 좀 고수하고 있던 반면에 한국은 스피드 중심이라는 걸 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효율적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어서 다시 한번 큰 차이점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일본의 아날로그를 고수하는 방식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본의 세심함과 정갈함에 대해서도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일본과 한국의 각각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꼭 일본 현지에서도 회사 생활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동료분들과도 아직까지도 연락을 하고 있고요. 현재 한국과 일본이 워낙 교류가 많다 보니까 특히 콘텐츠 업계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업무적으로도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한국 OTT 업계에서 일본 사업팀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콘텐츠 관련해서 많은 경험과 그리고 일본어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제가 가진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일본 현지의 일본 콘텐츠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도 꾸준히 감을 잃지 않도록 리서치하고 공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2009년에 입학을 해서 일본에 가게 되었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K-팝이 굉장히 유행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한국에 대한 인식이 크게 좋으셨고, 그래서 학교뿐만 아니라 뭐 아르바이트라던가 회사라던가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갖고 좋게 대해주셨던 게 가장 크게 기억에 남습니다. 현재는 한국이 또 워낙 크게 위상을 떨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유학을 가셨을 때 더 문제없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본 생활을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유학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